공채 입사자고요. 입사해서 지금까지 줄곧 재무팀에서 회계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역시 이 사원급만 오다가 <laughs> 과장님을 모시니까 네, 어, 되게 무거워졌어요.
무게감이 틀, 틀린데?
제가 와도 되는 자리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제가 보기에는 저희 엘에프는 그런 유기적인 이동이 좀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있었다고 그거에 대해서 불만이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사실 저도 매일 같은 업무를 하는 것 같지만 매일 다르거든요.
음.
어,
네.
어, 어, 이거 좀 멋있는데요?
야, 이 멋있는 말인데.
아, 이거 준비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 멋있는, 아, 매일 같은 거 같지만 매일 다르다.
다르다.
어, 멋있다. 어, 역시.
어, 이게 막 <laughs>
역시, 어, 이게 사원,
네.
네, 오늘 또 LF 현업에 계신 분을 모시고 직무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과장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
다 쳐야 되는 거죠?
반갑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 LF 경영지원 부문의 재무팀에 있는 최은석 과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십 년도 하반기 공채 입사자고요. 입사해서 지금까지 줄곧 재무팀에서 회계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역시 이 사원급만 오다가 <laughs> 과장님을 모시니까 네, 어, 되게 무거워졌어요.
무게감이 틀, 틀린데?
제가 와도 되는 자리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이고, 좋습니다.
아, 그럼 줄곧 계속 재무나 회계 쪽에 계셨는데 회계 관련된, 재무 관련된 직무들은 우리 회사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네. 음, 저희 재무팀에서 하는 일은 어, 크게 뭐 재무회계랑 관리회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재무회계 업무로는 저희가 매월 결산을 진행해서 재무제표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분기별로 회계 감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회계 업무로는 매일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회계 관련 이슈를 저희가 해결을 하고 있고, 그리고 LF 부서별로 저희가 손익을 어, 만들어서 그거를 검토하는 것을 저희가 주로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죠?
그렇죠. 손익 계산서죠.
부서별로.
부서별.
어,
네.
어, 부서별로 손익계산서까지.
그렇죠. 네네.
그럼 몇 개 정도 됩니까? 부서별 손익계산서가. 대충.
음, 대충 사실 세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삼, 사십 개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아,
네, 어려운 분야여가지고.
전문, 좀 약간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
음, 네, 저도 근데 삼, 사십 개를 다 몰라요. 그건 잘 다 모르고요. 그중에 중요한 것만 매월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담당자들별로 맡은 부서가 다 다르신 거죠? 부문이나 사업부가.
네, 그렇죠. 저희 팀에는 저 말고도 직원들이 더 있으니까 그 직원들이 부문별로 그 담당을 하고 있고 그걸 분석하고 있는 거죠, 매월.
그러면 사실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사업부의 재무제표가 아니면은 지금 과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일이 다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그럴 필요도 사실은 없겠네요.
그렇죠. 자- 더 자세히 볼수록 좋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희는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한 부서기 때문에
음,
음.
좀 더 중요한 것을 곳을 조금 더 보게 돼 있죠.
음.
네.
그럼 그 중에서 과장님이 맡고 있는 업무는 어떤 업무인지 좀 소개해 주십시오.
아, 저는 어, 방금 말씀드렸던 업무 중에서 매일 일어나는 회계 이슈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를 정해주는 그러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매월 저희가 이제 재무제표를 산출하기 위해서 평소에는 손익을 추정을 하고 어, 월 말에는 결산을 진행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기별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계사한테 회계 감사 대응을 위해서 요청하는 자료를 만들, 만들어서 나라에다 제출해야 되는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제출을 하고 있고요. 음,
야, 이 대본 준비해온 거 안 보시고 되게 줄줄줄줄 얘기를 잘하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하시면서 눈이 힐끔힐끔 이렇게 아래로 갈 줄 알았는데 야, 엄청, 어, 그러니까 업무 파악이 예, 십 년 동안 지금 한 직무만 사실 한 부서에서 계속 하고 계신 거니까 그래서 업무 파악이 잘 돼 있는 거죠.
잘생긴 전문가.
그냥 줄줄줄줄.
제가 너무 늙었나 봐요. <laughs>
그럼 과장님의 하루 그 회계 담당자의 하루 일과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일별로 보면은 뭐 당연히 어, 이슈가 회계 이슈가 좀 덜한 날은 평소에 조금 덜 바쁠 수도 있고 많은 날은 더 바쁠 수도 있는데요. 매일 하는 일은 어, 저는 일단은 음, 저희 직원들이 이제 갖고 오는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좀 해결해 주는 입장에서 일을 주로 하고 있고요. 당연히 월 말이나 월 초 또는 분기 말이나 분기 초에는 그 결산이나 감사 업무를 많이 담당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선임급이다 보니까 밑에 사원대리들이 작성하는 재무제표 같은 거를 검토해 보시기도 하고 또 이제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좀 답을 주시기도 하고, 예, 그런 거겠죠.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맞-
그 경영관리실 부서 밑에 회계, 뭐 세무, 아이알, 법무 이런 것들이 다, 다 직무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법무.
네네.
그러면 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또 고루고루 경험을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 회사에서는 그런 게 좀 되는지.
어, 뭐 제가 보기에는 저희 엘에프는 그런 유기적인 이동이 좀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래도 이 부서에 구 년, 십 년 있으면서 많은 직원들을 봐왔는데 그 직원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어, 저희 재무 말고 뭐 금융이나 세무 또는 아이알 또는 경영기획 이런 팀으로 이동하는 걸 많이 봐왔거든요. 그 친구들이 이제 이동을 통해서 본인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과장님은 이동을 유독 안 하셨습니까?
아, 한 번도 안 하셨네요.
아, 네. 저는 뭐, 뭐 안 한 건지 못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저를 필요로 하는 부서가 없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직원을 좀 더 필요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더 추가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노코멘트라 그러시니까 어떤 기분일지 굉장히 궁금하기는 해요. 별로 다른 부서, 그러니까 재무랑 연관성 있는 부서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뭐 금융도 있고 또 회계도 있고 세무도 있고 아니면 수출입이 될 수도 있고 경영계획이 될 수도 있겠죠.
음.
근데 그런 다른 부서에 우리 회사 그 제도 중에 또 경력개발 면담이라는 제도도 있는데 그런 걸 활용해서라도 내가 다른 부서를 좀 가고 싶었던 마음은 없으셨던 거예요?
아니, 뭐 그게 없었다면은 당연히 거짓말이겠죠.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저는 근데 제가 지금 재무팀에서 오래 있었다고 그거에 대해서 불만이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음.
사실 저도 매일 같은 업무를 하는 것 같지만 매일 다르거든요.
음.
어,
예.
어, 어, 이거 좀 멋있는데요?
야, 이 멋있는 말인데.
아, 이거 준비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 멋있는, 아, 매일 같은 거 같지만 매일 다르다.
다르다.
어, 멋있다. 어, 역시.
어, 이게 막 <laughs>
역시. 어, 이게 사원들이 나오, 아, 물론 사원들도 굉장히 훌륭한 얘기를 해줬는데, 과장급은 다르네.
가정급 다르네. <laughs> 님이 그동안 이렇게 근무하시면서 이천십 년도 입사했으니까 지금 한 십 년 정도 되셨잖아요.
어, 역시.
네네.
뭐 즐거웠던 일이나 아니면 좀 힘들었던 일이나 이런 사례들이 있으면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사실 하루하루가 뭐 즐거웠던 것 같기도 하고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막 이걸 기억하려다 보니까 어떤 말을, 어떤 이슈를 말씀드려야 되겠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럼에도 뭐 즐거웠던 거라고 하면 저희가 인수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음.
그 회사를 인수할 당시에 제가 인수 실사부터 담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잘 운영하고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보육회사다 보니까 저희 지금 직원들한테도 복지 차원으로 보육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 음.
그거를 이제 그 보육 지원을 해주는 거를 직원들이 그래도 만족도가 높다고 들었었어요. 그 만족도가 높은 일을 제가 조금이라도 같이 도왔다는 게 좀 뜻깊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힘들었던 거, 힘들었던 거는 아, 많죠. 많은데 <laughs> 어, 그래도 가장 힘든 거는 당연히 뭐 직장 생활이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뭐 학창 시절에는 크게 뭐 사람 관계가 힘들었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역시나 직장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뭐 퇴사를 생각했던 적도 있긴 있었어요. 예.
어.
그런데 시간 지나다 보니까 그것들도 사실 별거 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그런 경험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지금은 다른 직원들과 같이 일하는 게 그래도 재밌고 기쁘게 일을 하고 있고요.
음.
뭐 앞으로 이제 입사하실 분들도 그런 힘든 뭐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게 나중에는 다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열심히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과장님 멘트 하신 게 솔직히 약간 좀 올드한 얘기이긴 합니다. 좀 <laughs> 어떻게 보면 흔하고 뻔한 얘기이긴 한데 또
네.
맞는 말이죠.
저도 사실 연차가 비슷하거든요. 네, 최 과장님하고 연차가 비슷해서 저도 좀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비슷한 감상들이 십 년, 지난 십 년이 스쳐갔는데 사실 맞는 말씀이에요.
음,
사람 사는데 어디나 그런 갈등이 있고 또 지나고 나서 보면은 또 약간 내가 성장되는 계기이기도 하고 안 힘들지는 않죠, 직장 생활이.
맞아요. 네. 네, 사실 뭐 지금도 힘들어요. <laughs>
지금 이 자리가 힘드신 건 아니죠?
어, 이 자리도 쉽진 않아요. <laughs>
만약에 뭐 취준생 중에 만약에 취준생 중에 회계나 뭐 재무나 뭐 세무 이런 걸 희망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활동을 좀 하라고 권하고 싶습니까?
음, 사실 회계나 재무라는 직무가 특별한 활동을 원하지는 않아요. 음. 대신에 이 직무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기본적인 지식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뭐 회계 원리나 재무 관리 정도의 수업은 듣고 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리고 뭐 특별한 활동이라기보다는 저는 학창 시절에 할 수 있는 뭐 경험이나 활동을 많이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놀 수 있을 때 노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놀아봐서 지금 일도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이거 방송 나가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농구 설명 한번 드려도 돼요? <laughs> 일단 그렇게 이제 많은 경험을 한 게 나중에 이제 그게 만약에 비업무적인 활동들이었어도 나중에 일을 하시다 보면은 그러, 그런 경험이 일하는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경영관리실 이렇게 회계나 재무는 아무래도 그 전공 수업을 들어야 되니까 전공자들이 좀 유리하겠네요.
경영학과, 회계학과, 그죠?
그렇죠. 그래도 전공자들이 유리하긴 하지만 다른 과분들도 회계에 관심만 있고 잘 본인들이 원리적인 그냥 수업 한 개만 들어보셨어도 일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뭐, 관련 학과 점수 좋으셨습니까, 대학교 때?
과목.
아니요. <laughs> 저는 뭐 개인적으로 회계를 싫어하진 않았지만 성적은 좋지 않았어요.
네. 네.
일단은 학교 성적 자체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어, 어.
네.
근데 그래도 이렇게 잘 하시잖아요.
합격하셨네요.
그래서 제가 원리만 들어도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어, 상관, 네, 학점 상관없답니다.
<laughs> 아, 네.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혹시 우리 엘에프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자랑거리, 그다음에 혹시 또 아쉬운 점?
음, 일단 자랑거리라고 하면은 저는 다른 패션 회사들보다 그래도 음, 여러 분야를 개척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들 기사에서도 보셨을 것 같은데 저희는 금융이나 뭐 푸드 이런 쪽으로도 많이 개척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그런 게 사실 LF 직원으로서나 아니면 재무팀 직원으로서 저희가 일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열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저는 그게 LF 갖고 있는 다른 회사들보다 그래도 LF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은 어, 얘기를 못 하겠어요.
솔직하게 아니죠?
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이거 대답이 길어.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니어도 그래도 대답은 하기 싫어요.
<laughs> 좀 약간 이게 대답이 길어져.
저는 이, 이 회사에 계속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랍니다.
네.
아, 그리고 자랑거리 중에 또 좀 사내 엠비에이를 작년에 했습니까?
아, 네. 저 작년에 그거 이수했죠.
예.
예.
저랑 같이 했죠.
맞아요. 같이 사내 엠비에이 이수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제가, 오, 제가 언제 또 그렇게 유명하신 분들한테 예, 교육을 들어볼 거고 학교에 가서 강의를 들어보겠어요.
학교. 그쵸. 네.
그러한 기회도 좋았고 또 더 좋았던 건 저는 이제 재무팀이다 보니까 다른 부서들과 좀 이렇게 협업을 하거나 그럴 일이 많지 않아요.
음.
근데 그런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게 사실 지식을 얻었던 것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회사에서는 또 사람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네, 진짜 중요하죠. 저도 같이 최 과장님하고 하면서 지금 딱 얘기하신 것들 그런 장점을 좀 많이 체험했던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후배가 될지 모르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하나 한마디
음.
아무거나.
해주십시오.
음.
틀 수 있을 정도로만.
아, 네. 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힘든 시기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지금 시간을 짬을 내서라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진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본인이 지금 하고 싶어하는 일에 대한 역량을 다 갖췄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그 역량을 펼치고 싶은 회사가 어디인지 또는 그 본인이 진짜로 하고 싶은 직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어, 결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본인들이 원하시는 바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취업의 포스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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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장님도 건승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